자, 16페이지 가서 이제 문제를 볼 텐데, 자, 지금 노트에다 풀어야 됩니다. 알았죠? 노트에다가 번호 잘 적어봐. 자, 거기 보면은 발전 문제 3번 있습니다. 발전 문제 3번에서 우리가 2번만 풀어볼게요. 방법만 알면 되기 때문에 그래. 그치? 참고로 숙제는 밑에 유제, 변형, 발전 모두 다 노트에다 풀어놓는 게 숙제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 마이너스 1은 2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an 플러스 2bn은 9야. 자, 그럴 때 우리가 뭘 구하라? 자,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우리가 구할 거 limit, 아, 빔을 안 쏘면 제가 이렇게 쓸 동안 미리 문제 풀고 있더라고요. 이거를 구하래. 괜찮니? 어렵지 않아? 가보자. 사실상 누가 봐도 요 A는 어디로 가야 돼? 3으로 가야 되죠. 얘가 3으로 가니까 얘 어디로 가야 돼? 뭐로 가야 되죠. 오케이? 그런데 잘 들어. 우리 이제 봐봐. 도와줘. 얘를 보고, 맞아. 얘를 보니까 어쩔 수 없잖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당연히 3으로 수렴하는 게 맞아. 근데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자, 좀 수학적으로 봐봐. 논술적으로 생각해봐. 이 어디에도 an이 수렴한단 말이 있니 없니? 없어. 원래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수렴하는지 모르는데 수렴하는 것처럼 생각해서 3으로 쓴다? 결론은 맞지만 과정은 틀린 거예요. 이런 거 다 치환하라 그랬죠. 오케이? 그러니까 풀이 과정 되게 좀 뭐랄까 지겹게 할게. 지루하게 할게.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an-1을 cn이라고 두면 cn이 어디로 수렴하니? 2로 수렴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라고. 이해돼? 그러면 an이라는 거는 cn 플러스 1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중간 과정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cn 플러스 1은, 자, 드디어 뭐가 확정됐어? 아, cn이라는 것이 2로 수렴하는구나 라는 게 확정된 거지. 그래서 3이 된다라는 중간 과정을 반드시 생각하시라고. 근데 여기 숫자가 있기 때문에 그냥 3으로 가는 게 바로 보이긴 하지만 중간 과정이 필요하고, 여기 1이 아니라 다른 수열이면 무조건 치환을 해야 된다. 알았니? 응. 뭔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an이 3으로 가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리고 또 약간 야매처럼 누가 봐도 얘가 3이거든? 그치? 그럼 얘가 6이 돼야 되는 거잖아, 얘들아. 그러면 아, 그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어디로 가면 돼? 3으로 가면 되겠다라는 결론이 틀린 게 아니라고. 맞다고. 여기선. 알았어? 하지만 매우 위험한 발상이다. 그치 얘들아? 그래서 얘도 정석대로 가려면 an 플러스 2bn을 뭐 dn 이렇게 바꿔서 치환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원래는. 우리는 bn이 궁금하기 때문에 bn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bn을 구하려면 2분의 dn 마이너스 an이다 라는 거라고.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dn은 9로 가는 거잖아. 그럼 드디어 bn이라는 것을 수렴하고 수렴하는 수열의 사칙 연산으로 표현이 된 거라고. 이게 중간 과정이라 너무 중요한 거라고. 나중에 논술 같은 거 같이 공부할 기회, 논술 때 갑자기 딱 쓰면 빵점이야. 이런 게 필요해. 알았어? 괜찮지? 자, 그러면 뭐 어쨌든 이런 과정에 의하여 나왔다라는 거 정도. 그치? 너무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우리 뭘 알았어? AN은 3으로 가고 BN도 3으로 간다는 거 알았지? 그럼 마지막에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죠? 답. AN에다 그냥 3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 플러스 3이어서 얼마가 돼요? 12가 된다. 이렇게 써주는 거라고. 알았지? 이해가 되니 얘들아? 이렇게 우리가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넘어가서 요것도 한번 가보자. 자, 17페이지 보시면요. 17페이지 보면 자, 변형 문제 5번을 갑니다. 자, 함수의 극한과 거의 유사합니다. 자, 가조건을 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나조건을 보니까 limit 자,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2an 마이너스 5bn은 3으로 수렴을 해요. 이거 우리 함수의 극한 때 배웠던 거다. 그치? 자, 그런데 이럴 때 우리가 뭘 구하고 싶은 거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bn분의 2an 플러스 3bn의 극한을 구해달라라고 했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어떻게 했었죠? 정석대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는 얘를 또 치환을 해야 되겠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 무한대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치환하는 것보다 더 수월한 방법이 하나 있었지? 어떻게 했었니? 양변을 an으로 나누는 거야. 그치? 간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가봐라. 2an 마이너스 5bn은 3인데, 자, 양변에 뭘 곱할 거냐면 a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얘들아, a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an분의 1은 0으로 수렴하지. 잘 들어. 이러면 안 돼. 얘랑 얘랑 같은데 무한대를 곱한다. 말도 안 되는 거지. 얘랑 얘랑 같은데 수렴하는 걸 곱할 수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an분의 1은 0으로 수렴하니까 오른쪽에도 곱하라고. 알겠지? 그러면 얘가 수렴하는 것끼리 곱했으니까 분배 법칙 같은 사칙연산이 자유롭다라는 소리야. 따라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1이잖아요. 2 마이너스 5 곱하기 an분의 bn이 되고요. 우변은 얼마? 3 곱하기 빵이니까 빵이 되는 거지. 자, 우리 원리만 이해하면 이제 결론만 쓰자. 원래 요것도 지금 임의로 치환을 해야 되는 거지. 숫자잖아. 그러면 여기 an분의 bn이 얼마로 수렴해야 0이 될까요? 5분의 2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결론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분의 bn이 어디로 수렴한다? 5분의 2로 수렴한다 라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an과 bn 각각 구할 수 있는 건 아니죠. an분의 bn 자체가 5분의 1로 가는 거지. 여기서 양변, 여기서 분모 분자 뭐로 나눠줘야 되니? 이거 해결하려면, 이거 이용하려면 분모 분자 뭐로 나눠줘야 돼? an 나눠야 되겠죠? 해봤던 거 맞죠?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 분자 an 나누면 1 플러스 an분의 bn 2 플러스 3 곱하기 an분의 bn으로 대입하면 되고, 여기서 an분의 bn이 5분의 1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5분의 1을 여기다 그냥 5분의 1을 대입해도 괜찮다. 알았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죠? 넘어갑시다. 18페이지부터는 전부 다 우선 18페이지부터 21페이지까지는 부정형 극한 계산의 연습입니다. 그래서 노트에다가 몇 개 니네가 좀 풀 시간을 드릴게요. 자, 갑니다. 몇 번을 풀어볼 거냐면 요걸 좀 풀어보자. 자, 변형 8번 그리고 발전 문제 12번. 됐어요? 자, 그리고 뭐가 좋을까? 발전 문제 15번 숙제로 하시고 변형 14번 그리고 발전 문제 18번. 요 네 문제 지금 한 10분 정도 풀 시간 주고 칠판으로 해설 강의할게요. 카메라 한번 꺼주세요.